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서울시장 박원순입니다. 아, 저는 Shall We Dance라고 하는 어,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. 어, 그 주인공이 평범한 직장인이었는데 어, 정말 춤을 배워가면서 인생의 행복을 깨달아가는 네, 그런 어, 내용이었습니다. 지금도 그 행복해했던 어, 그 주인공의 얼굴이 제 인상에 남아 있습니다. 어, 강동 스프링 댄스 페스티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어, 이 몸의 향연을 통해서 이 행복을 느끼게 갈 수 있는 아주 너무나 소중한 어, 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특히 어, 강동 아트센터는 뭐 개장한 지도 오래되지 않고 그렇지만 시민들의 삶 속에서 예술을 통해서 행복을 찾아가는 그런 노력이 특별히 예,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해식 구청장님과 또 이번 강동 스프링 댄스 페스티벌에 준비를 해오신 관계자 여러분께도 노고를 치하드립니다. 여러분, 이 몸의 아름다운 향연을 통해서 아름다운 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어, 강동아트센터에서 무용에 관심을 가지고 무용 축제를 개최함에 있어서 무용인의 한 사람으로서 무척 기쁘고 또 감사합니다. 사실 그 사이에 무용 축제는 굉장히 많았습니다만 공공공연장에서 이런 축제를 한다는 것은 아마 처음 있는 일인 것 같아서 그 의미가 더욱 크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이번 행사를 통해서 강동 구민은 물론 서울 시민들 모두가 춤의 매력에 흠뻑 젖어들기를 바랍니다.